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전국 장애인 차별철폐연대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많은 시민분들께 출근길 불편을 끼쳐드려서 죄송합니다. 어제부터는 중증의 장애인들이 지금 오체투지를 하면서 지하철을 함께 타고 있습니다.
열차에서 전국 장애인 차별 철폐연대의 지하철 타기 선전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3호선 열차 운행이 지연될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하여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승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우리역에 정차 중인 고파바행 열차에서 전국 장애인 차별 철폐연대의 지하철 타기 선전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지금
그죠.
여러분들처럼 이동하고 그리고 교육받고
제가 비킬게요.
시설이 아니라 지역사회에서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이러한 권리를 21년을 외쳐도 변화되지 않는 대한민국 사회 앞에서 정말 인간의 마음을 가지고 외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사회에서 장애인은 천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대한민국 헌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며 누구든지 차별받지 아니한다라는 이러한 헌법에 서명한 권리를 누릴 수 있는 대한민국의 한 사람의 시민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사회는 2001년도에 장애인이 오이도역에서 떨어 죽은 이후에 21년을 외쳐도 장애인들이 이동할 수 있는 권리조차도 보장하지 않았습니다. 2005년도에 교통약자법이라는 것들이 만들어지고 법에 명시한 계획조차도 대한민국 사회는 20년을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정부 스스로가 약속한 그 계획조차도 지키지 않는 대한민국 사회 앞에서 국가 공권력이라는 공무원들 앞에서 대한민국 정치라는 정치인들 앞에서 두 개 거대 정당이 나누어 가지면서 대한민국을 운영하고 있는 정치인들 앞에서, 그리고 21년을 외쳐도 장애인들의 이동할 권리조차도 무관심했던 대한민국 사회 앞에서 저희들은 너무나 무거운 마음으로 이곳에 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출근길에 10분 정도 늦어진 거에 대해서 저희들을 비난하시고 욕하시고 어떤 분들은 혐오 발언까지 협박까지 서슴지 않고 있는데요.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수용하고 달게 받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더 이상 저희는 기다리지 않겠습니다. 법에 명시된 권리가 2023년도에 장애인들이 이동하고 교육받고 지역사회에서 살아갈 수 있는 이런 탈시설 권리의 예산이 보장될 때까지 저희는 대한민국 사회가 저희를 100명 중에 99명이 욕을 하시더라도 저희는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저희는 저희들의 권리가, 시민의 권리가 여러분들하고 평등하게 누려야 될, 차별 없이 누려야 될, 이동하고 교육받고 지역사회에 살아갈 수 있는 기회의 권리조차도 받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는 저희는 이야기해야 되겠습니다. 저희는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저희는 매일매일 아침 출근길에 기어서라도 이야기하겠습니다. 이준석 당대표는 저희들에게 이것을 비문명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과연 비문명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국민의당, 국민의힘, 집권여당의 당대표가 될 이준석 당대표는 진지하게 고민해야 될 겁니다. 장애인 권리 예산 보장하라! 근데 우리 장애인 권리 예산뿐만 아니라 장애인 권리 민생 4대 법안의 국회 통과도 요청하고 있습니다. 국회는 장애인 권리 법안 통과시켜라!
예. 시민 여러분, 저희는 전국장애인 차별철폐연대입니다. 저희는 헌법에서 명시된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고 누구든지 차별받지 아니한다라는 대한민국 국가가 서명한, 대한민국 사회가 서명한 이 권리에 대한 서명이 실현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21년을 기다려왔습니다. 이제 더 이상 기다리지 않겠다는 겁니다. 23년도에 장애인들이 이동하고 교육받고 지역사회에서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보장되는 장애인들의 권리 예산이 기획재정부 장관이 5월 달에 예산에 반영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죄송하지만 저희들에게 아홉 가지의 요구를 하시더라도 한 번은 대한민국 정부에게 이제 새롭게 출범하는 윤석열 대통령께 사회통합과 참여를 위해서라도 이것은 책임지라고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새롭게 출발하기 때문에 더 책임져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20년을 외쳐도 거대 정당이 양당이 다 나누어 가졌던 그 세월 동안 정당과 관계없이 장애인을 차별했기 때문에 이제 새롭게 출범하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 문제가 직접 해결해야 될 과제라는 것 또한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이 운동을 하는 이유는 포기를 부추기는 권력에 맞서줄 시민들이 있을 거라고 믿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서울장애인 인권영화제를 보고 있는 분들도 그렇고 저의 이야기를 귀담아 들어주는 한 사람 한 사람 그분들을 위해서 그분들과 함께.